NEW원리통계학 버전 2 이원우입니다. 제5장 가설검증에서 세 번째 시간으로서 유의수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개념, 용어는 물론이고 이 유의수준의 개념을 명확하게 파악해야 가설검증이 어떻게 진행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요, 가설검증에서 우리가 귀무가설 H0, 대립가설 H1의 내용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가 설명을 드렸고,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는 검증 통계량, 또 검증 통계량의 범위가 어떨 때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귀무가설을 기각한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H1, 대립가설의 내용을 받아들이겠다. 대립가설의 내용이 타당하다. 그렇게 결과가 되어지는 거죠. 그 여기에 이제 작용하는 것이 소위 유의수준인데요. 유의수준 어떤 건지 그렇게 쉬운 개념은 아닙니다. 쉬운 개념은 아니니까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유의수준. 우리가 알파라고 유의수준을 이야기합니다. 이 알파 어디서 봤죠? 예. 신뢰 구간 추정할 때 1-알파의 그 알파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뢰 구간 추정하는 문제하고 이 가설검증의 문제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다른 거죠. 물론 뭐가 다르냐면 신뢰구간 추정이라는 것은 모집단에 모르는 파라미터 값이 어떤 값이냐를 한 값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점추정한다고 했고, 그 파라미터가 어떤 범위에 들어있느냐를 알아보는 것이 신뢰구간 추정이었어요. 그렇죠? 그때 이제 신뢰 수준을 1-알파 100% 신뢰 수준에서 어쩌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 알파입니다. 그런데 용도가 이제 좀 다른 거죠. 지금 이야기하는 알파는 유의 수준을 알파라고 한다. 알파를 유의 수준이라고 한다. 가설검증에 있어서 유의 수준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유의 수준을 이해해야 유의 수준이 어떤 의미인지 무엇을 나타내는지를 이해해야 가설 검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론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가설 검증은 표본을 얻어 모집단에 대한 파라미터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류를 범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잘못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예컨대 법정에서 판사가 피의자 A에 대한 판결을 내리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보자. 이 경우 가설은 H0, A는 범인이 아니다. 응? 범인이 아니다. H1, A가 범인이다. 예, 이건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을 따라서 혹은 뭐 상식적으로도 A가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기본을 깔고 기본적으로 A는 범인이 아니다라는 내용 하에서 A가 범인인지 아닌지를 정말 판단하는 게 맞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판사가 판결을 하는데 자료가 있어야 돼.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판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에서 이 경우는 아니지만 표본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료가 있어야 된다는 건 표본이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에 그 자료는 증거, 증언, 뭐 정황 등등이 어떤 자료가 되겠죠. 그렇죠? 자, A가 진실로, 진실로라는 거는 진짜 범인이 아닌데, A는 범인이 아니다. H0 참이야. 아닌데, H0를 기각한다면, 즉 A가 범인이다라고 판결을 한다면 판사로서 오류를 범한 거야. 그렇죠? 예, 이런 오류를 제1종의 오류, 타입 1 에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런 오류를 범할 확률을 유의 수준이라고 그러는 거야. 유의 수준이라고 하며 알파로 표시한다. 그래서 간단히 표시를 하면 H0가 참인데도 불구하고 참이야. 뭐 조건 확률이라고 생각하십시오. H0가 참인데 H0를 기각했어. H0를 기각했다는 소리는 A가 범인이라고 그러는 거야. 뭐예요, 이게? 생사람 잡는 거죠. 생사람 잡을 확률을 알파로 하자. 일종의 과오를 범할 확률 예, 알파라고 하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뭐 가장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예로 설명을 하자면 가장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A가 진짜 범인이야. H0가 맞아. 아, 미안합니다. A가 범인이 아니야. H0가 맞아. 그런데 H0를 기각해. 즉 A가 범인이라고 할 확률 알파. 음? 이 확률이 어때요? 이 확률이 높으면 되겠습니까? 예, 높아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0일 수는 없겠죠. 그렇죠? 왜? 사람이 판단을 하는 거니까 아, 뭐 실수할 수 있잖아요. 오류를. 이게 알파란 말이에요. 그러면 알파가 높아서는 안 돼. 그래서 일반적으로 5% 정도로 이 알파를 생각하는 겁니다. 0.05죠. 그리고 유의수준 알파를 미리 정해두고 가설검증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이론을 배우는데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거야. 유의수준 알파를 미리 정해두고 가설검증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알파는 5% 0.05로 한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신뢰 수준을 0.95의 신뢰 수준으로 뭐 신뢰구간 추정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반드시 5%, 95% 신뢰 수준의 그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90% 신뢰 수준, 99% 신뢰 수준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알파도 그러니까 5% 일반적으로 5%를 하지만 1%로 할 수도 있고 10%로 할 수도 있어. 그렇죠? 네, 실수할 확률을 작게 작게 놓고 가설검증을 할 수도 있고 좀 넉넉하게 두고 가설검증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작게 한다는 건 뭐야? 어떤 제품에 대한 그 가설검증을 할 때, 예, 아, 제품이니까 기계가 더군다나 찍어서 나오는 거라면 그 오차가 아닙니다. 그 정확한 판단을 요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지 그거를 뭐 5%로 두거나 10%로 잘못할 확률을 높여서 둔다면은 그때 만약 잘못 의사결정해서 피해를 당하는 게, 손실을 당하는 게 상당히 크기 때문에 알파를 1%로 두는 것도 뭐 높지 않은 경우입니다. 여기서 알파는 신뢰 수준 1만에서 알파 100%일 때 알파와 같은 값으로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신뢰구간 추정과 가설검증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뭐 이 이야기 조금 아까 했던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명확하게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앞에서 예를 들었던 찌그러진 동전의 예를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H0. 이건 찌그러져 있지만 H0 앞면이 나올 확률이 0.5고 찌그러졌기 때문에 주장하는 바가 의심이 드는 게 앞면에 나올 확률이 0.5가 아니다. 그렇죠? 이런 가설 검증을 하려고 그래. 정상적인 동전인데 명확하게 정상적인 동전인데 그거 앞면에 나올 확률이 0.5일까를 의심하는 사람은 없어. 왜 의심이 생겼어요? 찌그러졌기 때문에. 동전을 누가 찌그러뜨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앞에 예에서 또 마찬가지로 들었는데요. 표본 크기를 100으로 하자. 뭐야? 찌그러진 그 동전을 100번 던져보자는 얘기죠. 이 경우 검증 통계량은 뭐라고 그랬어요? 앞면이 나온 횟수. 딴 것으로 검증할 수가 없어. 그 동전을 던져보고 던져봤을 때 앞면이 몇 번 나오느냐, 뭐 뒷면이 몇 번 나오느냐도 마찬가지 같은 이야기야. 횟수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검증 통계량은 앞면이 나오는 횟수다. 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100번을 던졌어. 그런데 25번 앞면이 나왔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그럴 거예요? 상식적으로 통계학 모르고. 이거 찌그러진 동전이니까 앞면이 25번밖에 나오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죠. 타당하죠. 그러면 어떻게? H0를 기각해. 에? H0를 기각할 수밖에 없어. 왜? 25번밖에 안 나왔으니까. 예, 엄청 적게 나온 거죠. 그리고 이 동전은 찌그러져 있기 때문에 앞면과 뒷면이 나올 확률이 같지 않다고 결론, 예, 의사결정을 할 거다. H1 책대기. 앞면이 나올 확률이 0.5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25번밖에 안 나왔구나. 이렇게 의사결정하는 게 합리적인 사고라고. 합리적인 절차란 말이에요. 그런데 동전의 균형을, 앞뒤 균형을 측정하는 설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설비를 가지고 측정하는 설비로 정밀하게 측정을 해본 결과 사실은 절묘하게 찌그러졌기 때문에 앞면과 뒷면이 나올 확률이 같다. 기계가 확실하니까 기계로 어디에 부탁을 해가지고 측정을 해봤더니 앞면과 뒷면의 그 균형이 밸런스가 똑같다라고 결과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무슨 얘기야? 앞면이 나올 확률이 참 0.5라는 H0 참이죠. 그렇죠? 참이야. 참인데 결과적으로는 그 표본 100번을 던져가지고 100번을 던져서 앞면에 나온 횟수가 25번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결과만, 요 결과만 가지고 의사 판단하는 거야. 귀무가설을 기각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H0가 참인데 귀무가설을 기각했어. 앞면에 나올 확률이 0.5가 아니다 라고 판단, 의사결정을 했어. 그러면 오류를 범한 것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밑에요. 정상적인 동전이라도 100번 중 앞면이 25번 나올 수도 있어. 그렇죠? 네. 아주 작은 확률이지만, 그럴 리는 없지만 어쩌다가 정상적인 동전도 100번을 던졌을 때 앞면이 25번밖에 안 나오는, 25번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아주 작은 확률이야. 앞면이 10번 나올 수도 있어. 이건 더 작은 확률이야. 네. 더 작은 확률이야. 100번 중 앞면이 25번 나올 확률. 이거는 이제 뭐예요? 이항분포, 이항 분포 식에다가 집어넣어서 이제 그 확률을 구할 수 있는데 그 확률 여기서 구하자는 건 아니고 굉장히 작습니다. 작아요. 그러나 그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그럴까요? 어쩌다가 라는 이야기로밖에, 이건 어쩌다가지 아주 작은 확률이라는 거는 조금 더 쓰고 싶지 않지만, 쓰지 말죠. 쓰고 싶지 않은 말을. 네, 그렇죠? 여기까지 뭐 이상한 거는 하나도 없죠? 여러분들이 이게 왜 그렇게 되는 거야? 뭐 이런 거는 없죠? 그렇죠? 자, 그래서요. 그래서 여기 이런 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H0 기각 하거나 H0를 채택하거나, 이제 H0 채택이라는 말은 별로 쓰지 않는데 의사결정이 두 가지밖에 없어. 또 H0가 참이거나 H0가 거짓인 두 경우밖에 없어. 이건 이제 실제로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 결정, 판단, 의사결정은 H0가 참인데 H0를 기각하는 경우, 잘못한 거죠. 잘못하는 경우죠. 요게 일종 과오라고.
그러면 H0가 참이니까 H0를 채택하는 거는 정상적인 과오를 저지른 게 아니야. H0가 거짓인데 H0를 채택하는 거를 그런 과오도 있죠. 요걸 이종 과오라고 합니다. 네. 이종 과오까지는 뭐 사실 기초 통계학 부분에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조할 수는 없지만 혹시 이종 과오, 제2종 과오라는 것까지 들어본 적이 있는 분들은 이런 표는요, 그냥 딸딸딸딸 무슨 뭐 문장 외우듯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가설검증의 과정을 이해하면 이 표에 대한 이해도 빠를 겁니다. 그래서 요 1종 과오를 범할 확률이 알파고 2종 과오를 범할 확률을 베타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종 과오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뭐 더 많이 다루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금 뭐 좀 어떤 수준을 넘어가는 분야이기 때문에요. 예. 오늘 그 유의 수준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만 요 다음에 나오는 유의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예. 용어가 비슷하죠. 유의 수준, 유의 확률. 소위 p-value라고 하는 건데 왜 이제 p-value라는 것도 p-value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유의 수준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고 우리가 실제로 얻게 되는 많은 경우들은 컴퓨터를 가지고 가설검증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유의 확률, p-value라는 것이 더 유용하게 앞으로 사용이 될 겁니다. 뭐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셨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